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의 모든 것을 깊이 있고 재미있게 전해드리는 MZAuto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평범한 차량의 기준을 완전히 넘어서는 상상 그 이상의 머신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프로드의 한계를 다시 쓰고 상용차와 레저, 그리고 하이엔드 기술이 한 몸으로 결합된 모델, 바로 2026 토요타 스프린터 6x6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픽업이나 밴이 아니라 극한의 환경을 위해 태어난 궁극의 이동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2026 토요타 스프린터 6x6이 어떤 차량인지, 왜 전세계 자동차 팬과 오프로드 마니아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지 하나씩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토요타는 오랜 시간 동안 신뢰성과 내구성의 대명사로 불려왔습니다. 랜드크루저, 하이럭스, 타코마 같은 모델들은 사막, 정글, 설산, 전쟁터까지 누비며 토요타라는 이름이 곧 생존이라는 이미지를 만들어왔죠. 2026 토요타 스프린터 6x6은 이러한 브랜드 유산을 극단적으로 확장한 모델입니다. 기존의 4x4 시스템을 넘어 6x6 구동 방식을 채택하면서 험로 주파 능력과 적재 능력, 안정성 모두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3개의 차축, 6개의 바퀴가 만들어내는 접지력은 기존 오프로드 차량과는 비교 자체가 어렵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스프린터 6x6은 한눈에 봐도 압도적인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전면부는 토요타 특유의 강인한 패밀리 룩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각지고 공격적인 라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두꺼운 프론트 범퍼는 오프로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충격을 견디기 위한 실용적인 설계이자 시각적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LED 헤드램프는 야간 시야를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고 안개등과 보조 조명 역시 극한 환경을 고려한 배치가 돋보입니다. 차량 측면으로 이동하면 6x6 구조가 만들어내는 독특한 비율이 눈에 들어옵니다. 일반적인 픽업이나 밴보다 훨씬 긴 휠베이스와 추가된 후방 차축은 이 차량이 단순한 쇼용이 아니라 실제로 무거운 장비와 물자를 운반하기 위해 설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높은 지상고와 대형 오프로드 타이어, 그리고 견고한 휠 아치는 어떤 지형에서도 물러서지 않겠다는 자신감을 드러냅니다. 후면부는 실용성을 극대화한 설계로 대형 적재 공간과 다양한 모듈을 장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캠핑 모듈, 구조 장비, 군용 장비, 혹은 럭셔리 모터홈까지도 자유롭게 변형이 가능하다는 점이 스프린터 6x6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이제 powertrain에 대해 이야기해볼 차례입니다. 2026 토요타 스프린터 6x6은 고출력 디젤 엔진을 중심으로 설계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토요타가 오랜 시간 동안 다듬어온 대배기량 터보 디젤 엔진은 막대한 토크를 제공하며 이는 무거운 차체와 적재물을 끌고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powertrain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전기 모터가 저속 구간에서 즉각적인 토크를 제공해 험로 탈출 능력을 한층 더 강화하고 연비 효율까지 개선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6x6 구동 시스템은 단순히 바퀴가 하나 더 늘어난 것이 아닙니다. 각 차축의 동력을 효율적으로 분배하는 정교한 시스템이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최적의 접지력을 유지합니다. 진흙, 모래, 눈, 바위 등 어떤 지형에서도 바퀴 하나하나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죠. 여기에 전자식 differential lock과 다양한 주행 모드가 결합되면서 운전자는 복잡한 조작 없이도 차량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 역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스프린터 6x6은 고하중을 견디기 위한 강화 서스펜션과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는 세팅이 동시에 적용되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옵션이 제공될 경우 주행 상황에 따라 차고를 조절할 수 있어 오프로드에서는 지상고를 높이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성을 높이는 식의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는 단순한 오프로드 머신을 넘어 장거리 탐험과 상용 운송까지 아우르는 다재다능함을 의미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토요타 스프린터 6x6은 외관의 거친 이미지와 달리 상당히 현대적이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는 운전자가 다양한 차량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내비게이션, 오프로드 전용 주행 정보, 차축별 구동 상태, 타이어 압력 등 6x6 시스템에 최적화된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표시됩니다. 이는 단순한 편의 기능을 넘어 안전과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을 고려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고급 소재가 사용되어 내구성과 안락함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방수 및 방오 기능을 갖춘 소재는 험한 환경에서도 실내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과 전원 포트, 통신 장비 장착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탐험가나 구조대, 전문 작업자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안전사양 역시 토요타의 최신 기술이 아낌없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운전자를 지원합니다. 전방 충돌 경고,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기능들은 장거리 이동 시 피로